안녕하세요. 차이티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제 이틀만 지나면 바로 이천이십오 년으로 넘어가는데 모두 마무리 잘 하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이맘때쯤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계획도 세우시고 공부 계획도 그러면서 같이 세우게 되죠. 그리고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중국어 공부 계획도 새롭게 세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쯤 해서 여러분들하고 중국어 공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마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중국어 공부 관련된 질문일 거예요. 중국어 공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디서부터, 뭐부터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듣게 되고 또 관련해서 영상도 제가 여러 개를 만들어 뒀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중국어 공부법은 트렌드에 따라서 이렇게 휙휙 바뀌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생각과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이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새 영상으로 보고 싶다, 새로운 느낌으로 이제 듣고 싶다, 이런 의견들이 조금 있었어서 그 생각이 계속 제 뇌리에 맴돌고 떠나지 않아서 이렇게 음성으로라도 여러분들하고 나눠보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정말 간결하게 핵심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워낙 말이 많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 많이 했죠? 그래서 아주 짧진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중국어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글자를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중국어에는 중국어의 글자, 그러니까 한자를 읽을 수 있는 발음 기호인 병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병음을 보고 읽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정확한 발음을 연습하는 것이 첫 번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한자를 보고 병음만 있다면 어떻게 읽는지를 알게 되었으니까 그 다음으로는 뭘 해야 돼요? 그 다음으로는 단어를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많다, 이거를 언제 다 외우나, 이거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외워야 되나, 이런 막연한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단계별로 만나게 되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최대한 많이 외우면 되는 겁니다. 단계별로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단어, 그러니까 가장 필수적인 단어부터 차근차근 만나게 될 거예요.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수많은 단어들을 떠올리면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내 눈앞에 있는 지금 나에게 필요한 단어들을 최대한 많이 외우는 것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단어를 외우는 방법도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단순 암기의 영역은 뻔한 답이 진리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왜 아직도 안 외워지지? 그러면 그때 다른 좋은 방법이 없어요. 아직까지 안 외워졌다라고 한다면은 외워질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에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정말 확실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일단 먼저 이 단어를 봤을 때 한자가 눈앞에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한자를 사진 찍듯이 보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멍하게 보는 게 아니라 의식 있게 집중해서 이 한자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내 눈에 이 한자가 익숙하게끔, 그리고 내 머릿속에 이 한자가 사진으로 찍혀서 이미지가 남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한 획 한 획 직접 써보면은 이거를 정말 이미지로만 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 한자가 내 머릿속에 새겨지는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접 써보는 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발음까지 읽는 것까지 외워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이 한자를 보면서 큰 소리로 읽는 거를 그 다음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울 때 머릿속으로는 이 단어의 뜻을 떠올리면서 읽어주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단어를 봤어요. 그러면은 일단 눈으로 집중해서 의식 있게 봅니다. 그리고 한번 써봅니다. 그럼 왜냐면 한자가 되게 그림 같잖아요. 획순이 많으면 더욱더 그렇단 말이에요. 그때 직접 써보면은 이게 조금 풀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막연하게 복잡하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생긴 건지 정확하게 인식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이 단어의 음까지 외워야 되기 때문에 내 귀가 자연스럽게 이거를 암기할 수 있도록 이거를 눈으로 뚫어지게 보면서 동시에 큰 소리로 읽는 거예요. 그러면은 모양과 음이 동시에 나에게 인식이 되겠죠. 그때 머릿속으로는 이 단어의 뜻까지 같이 떠올려주는 겁니다. 이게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외우는데 어, 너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가장 네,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계속 외워질 때까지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내가 외우는 단어 하나가 잘 안 외워진다고 해서 그거 하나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외워야 될 단어가 스무 개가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때 첫 번째 단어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백 퍼센트 안 외워졌더라도 어느 정도 이 외우는 과정을 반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단어, 그 다음 단어, 그 다음 단어 계속해서 쭉쭉쭉쭉 일단 계속해서 진도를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단어까지 한번 쭉 외우는 과정을 거치는 거. 그 다음에 아직 덜 외워졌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일 번으로 가서 마지막 단어까지 또 한번 쭉 도는 거죠. 한두 개의 단어에서 계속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마지막 단어까지 쭉 한번 외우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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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여러 번 반복을 하는 게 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외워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 상태에서 계속 그 암기를 반복을 하면은 조금 지겨워지고 좀 효과가 떨어져요. 그때 셀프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셀프 테스트는 말 그대로 테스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를 떠올려 보고 그 다음에 그거를 틀린 다음에 아, 이거였지 라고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더 확실하게 외워지는 게 있기 때문에 셀프 테스트를 한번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단어를 놓고 의미를 떠올려 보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의미를 써놓고 단어와 병음까지 가능하다면은 한번 써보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쭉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틀린 것들만 모아서 다시 암기를 또 하고 또 테스트를 하고 남은 거를 또 모아가지고 암기를 하고 테스트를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틀리는 게 아예 없을 때까지 반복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렇게 해서 다 됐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보면 또 새롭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 이런 식으로 이 반복하는 레이어가 계속 쌓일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내가 정말 완벽하게 외웠다라고 생각을 해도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안 보고 안 쓰고 이러다 보면은 또 조금 조금씩 네, 흐릿흐릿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완벽이란 건 없다. 그냥 계속해서 필요할 때마다 반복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필수는 아니지만 그냥 좀 편안한 마음으로 간화자 쓰기 연습을 틈틈이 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획순에 맞게 한자를 쓰면 어려운 한자일수록 확실히 예쁘게 써지고, 또 이제 그냥 보고 쓸 때는 몰랐는데 아, 이 부수였구나, 비슷해 보였는데 다른 획이구나, 이런 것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획순에 맞게 한자를 쓰면 멋지잖아요. 저는 이거를 미리 하지 못한 게 아직도 아쉽고 그래가지고 네, 심심하면 간화자 쓰기 연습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정말 확실하게 진짜 어려운 한자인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뭔가 정말 그림처럼 써진다. 너무 딱 봤을 때 이 그 한자가 균형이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획순에 맞게 쓰면은 그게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자를 봤을 때 병음만 있다면 읽을 수도 있게 되었고, 그렇게 읽을 수 있으니까 단어를 암기할 수 있는 상태까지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당연히 기초 지식과 문법을 한번 쭉 정리하고 숙지를 해야 되겠죠. 내가 원하는 중국어 공부를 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다져져 있어야 되는 기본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초 지식은 말 그대로 날짜 말하기, 가격 말하기, 나이 말하기 등등등 암기하기만 하면 되는 중국어의 기초적인 지식이에요. 그리고 문법은 단어를 내가 문장으로 엮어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최소한의 규칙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제대로 끝내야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회화나 에이치에스케이나 등등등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교과서적인 공부가 싫다. 나는 말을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단어를 외우지 않고 기초 지식도 없고 단어를 엮는 방법조차 모르는데 어떻게 말을 할 수 있게 되겠어요? 듣고 보게 되는 모든 것을 마구잡이로 머리에 넣을 것인가요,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중국인들이 실제로 쓰는 말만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면서 유행어와 같은 그런 말들만 진짜 실전 중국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날씨가 좋다라는 기본적인 표현을 배우지 않고 날씨 죽인다라는 <laughs> 표현만 배우는 것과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를 건너뛰고는 근거 있는 실력을 가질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 예까지 한번 네, 넣어봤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단어를 외울 수 있는 정도가 됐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기초 지식과 문법을 한번 쭉 정리하고 숙지해야 되는 게 그 다음 단계가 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기본기를 배우는 과정에서 계속 맴도는 것 또한 공부를 위한 공부가 되는 것밖에는 안 돼요. 진짜 실력이 늘고 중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공부를 하는 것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에 갇혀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어 기초 지식과 문법을 한번 쭉 정리하는 그 기본기를 다지는 과정 있잖아요. 그 과정은 멈춤 없이 한 번에 빠르게 끝내고 원한다면 한 번 정도 더 반복한 다음에 언제든지 볼 수 있게 내용을 잘 정리해두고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기 단계를 한 번에 확실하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만든 게 차중비 시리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어 공부를 이제 막 처음 시작하신다면은 차중비 시리즈를 한번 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살짝 제가 홍보를 해보자면은 정말 당장 불필요한 문화나 회화 이런 것들 전부 다 빼고 꼭 필요한 기초 지식과 문법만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내용들을 전부 제가 모아서 적절한 위치에 촘촘하게 채워 넣어서 군더더기 없이 준비한 게 차중비 시리즈예요. 그리고 이제 차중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인강하고 책을 하나의 세트로 기획을 하고 처음부터 그렇게 기획을 하고 제작을 했기 때문에 서로 서로 보완을 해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인강을 듣고 책에다가 필기하고 하면서 더 완벽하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중비 시리즈 하나면은 여러분들이 탄탄한 기본기 마스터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다시 한번 네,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기초 지식 정리와 문법 정리가 필수 of 필수 기본기 단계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이제 플러스로 쌓아가면 좋을 게 바로 패턴입니다. 패턴 같은 경우는 접속사와 같이 단어로 이루어진 패턴이 있고요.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게 되겠죠. 그리고 문법 파괴가 종종 일어나곤 하는 회화 패턴, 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패턴의 종류인데요. 이 단어 패턴 같은 경우는 차중비 패턴 책에 네, 꼭 알아야 되는 것만 엄선을 해서 풍부한 예문과 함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패턴 책에 있는 예문을 공부를 하다 보면은 문법 맛보기도 할 수 있고요. 단어도 확장할 수 있고요. 작문 연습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가 끝나고 문법을 시작하기 전에 브릿지 단계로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화 패턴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이후에 중국어 공부를 해나가면서 하나씩 만나고 익혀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정말 자주 쓰게 되는 유용한 회화 패턴 같은 경우는 또 한번 모아서 공부해보면 작문 연습도 할 수 있고 실전 활용감도 느낄 수가 있으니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준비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문법 끝나고 나서 볼 수 있는 패턴 이로 제작을 해볼 예정이니까요. 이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탄탄한 기본기가 준비가 됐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로 중국어를 구사하는 사람이 되는 본격적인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문장력을 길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문장력이라는 거는 글의 문맥을 파악하고 핵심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듣기 말하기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읽기가 무조건 먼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글을 보고 읽을 수가 없다면은 당연히 들을 수도 없고 말은 더더욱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읽기가 먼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력을 기르는 첫 번째 방법은 글 읽기가 될 것 같아요. 이때 글은 짧은 글이 아니라 최소한의 문맥이 담길 수 있는 길이가 좋고요. 그리고 문체가 간결하고 일상적이고 나에게 친숙한 주제의 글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써봐야 되겠죠. 작문하기인데 반드시 첨삭이 진행되어야만 이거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첨삭받을 상황이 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좋은 글을, 제가 말하는 좋은 글은 아까 말했던 간결하고 일상적이고 나에게 친숙한 주제의 글을 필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문을 하면서도 필사 같은 경우는 좋은 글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 한번 해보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단어나 패턴, 관용 표현 암기나 아니면 문장력을 기르는 일이나 회화를 훈련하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기본기 공부를 끝내고 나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하게 되는 이런 공부들은 어차피 한 번에 다 되는 게 아니라 평생 조금씩 계속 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내가 에이치에스케이를 공부하고 싶다, 이거는 언제 해야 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은 기본기 마스터 끝내고 나서 에이치에스케이로 넘어가시면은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법까지도 싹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는 그 시간이 훨씬 많이 세이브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에스케이 자체가 수준별로 필요한 단어들을 전부 다 공부할 수 있고, 그리고 듣기, 독해, 쓰기로 정말 필요한 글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과정이기도 해요. 그래서 에이치에스케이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글로 네, 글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작문 공부도 하시고, 그 다음에 회화 연습도 하시고 하면은 순차적으로 잘 공부가 될 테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중국어 공부를 어디서부터 어떤 순서로 하면 좋을까, 어떤 내용을 하면 좋을까 하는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중국어 공부 계획 잘 세우시고 여러분들의 중국어 공부 계획 안에 차이티 중국어가 있기를 정말 간절하게 바라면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